할렐루야! 친구들 한 주 잘 지냈나요? 어, 오늘은 선생님이 평소와는 다르게 지금 보이는 카페에서 오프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선생님이 카페에 나와봤어요. 카페에 나왔는데 햇살도 너무 따뜻하고 어, 날씨도 따뜻하고 너무 좋은 것 같, 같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어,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밖에 나와서 얼른 막 이렇게 막 뛰어놀고 이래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나오고 있어서 너무너무 아쉽죠? 이제 곧 있으면 코로나도 끝나니까 얼른 친구들 다 교회에 나와서 어, 함께 즐겁게 예배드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우리 오늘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거룩한 주일을 맞게 하시고 온전히 영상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좋은 날씨와 좋은 환경 가운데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루빨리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 앞에 나와 기쁨으로 예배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일학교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친구들, 우리 교회 화단에도 벌써 이렇게 꽃이 폈어요. 여러분 꽃 좋아해요? 여러분들은 꽃 좋아하시나요? 선생님은 꽃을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저거 많으니까 한 송이만 꺾어서 사무실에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이쁜 화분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 화분이 여러분 얼마나 오래 갈 것 같은가요? 일 년? 이 년? 삼 년? 정답은 오늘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들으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오늘의 주제부터 한번 봅시다. 주제는 바로바로 이겁니다.
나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공기가 좋은 환경에서 적절한 수분과 햇빛이 공급되어져야 합니다. 광합성을 통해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공기와 수분과 햇빛이 갖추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있거나 나무가 아닌 다른 곳에 붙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최상의 조건에서 공기와 수분과 햇빛이 제공된다고 할지라도 나무에서 떨어져 있거나 엉뚱한 곳에 붙어 있다면 가지가 말라 비틀어져 죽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물론 가지에게도 공기와 수분과 햇빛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에서 개인의 말씀생활, 기도생활 역시 영적 영양분처럼 필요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라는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아무리 풍성한 영양분을 공급받는다고 할지라도 생명 유지는커녕 곧 시들어 죽고 말 것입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이 생명이 유지되듯이 개인의 신앙생활도 교회라는 나무, 즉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네, 영상을 잘 봤나요? 나무가 잘 자라려면 필요한 것들이 있다 그랬죠? 첫 번째는 햇빛이고, 그 다음에는 물, 세 번째는, 어, 영양분이에요. 그러면 이것들이 각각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필요한 건 햇빛입니다. 나무가 잘 자라려면, 어, 햇빛이 필요해요. 나무는 햇빛을 받아서 그 빛 에너지를 통해 광합성을 하는데, 광합성이란 빛 에너지를 우리가 필요한, 나무가 필요한 영양 에너지로 바꾸어서 필요한 에너지를 만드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 필요한 것은 바로 수분입니다. 물이에요. 사람도 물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는 것처럼 나무도 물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영양분입니다. 어, 각종 영양분들은 햇빛과 물만으로는 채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영양분을 공급을 해줘야 돼요. 이것은 마치 우리가 밥과 물만 먹으면서 살아갈 수 없고 여러 가지 종류의 반찬을 먹으면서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나무가 잘 자라려면 정말, 어, 이 세 가지 영양분이 모두 필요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아무리 가지가 좋은 햇빛과 수분과 영양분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생명의 근원인 나무에 붙어있지 않는다면 결국엔 살지 못하고 죽고 말아요. 따라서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잘 자랄 수 있는 겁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어, 우리 또한 매일매일 영의 양식인 말씀을 읽고 기도로 은혜의 단비를 구하고 성령 충만함의 영양분을 구하는 것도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지만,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께 붙어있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우리 영혼도 다 결국엔 잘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어, 집안에만 있지 말고 코로나라고 너무 무서워하거나 떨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께 붙어서 더욱더 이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이기며 더욱 잘 자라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죠? 어, 꽃이 이렇게 가지에, 꽃이 가지가 나무에서 멀어지면 금방 시들어서 죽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곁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가 자꾸만 우리의 영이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자꾸만 어, 사회에서 격리를 시키고 멀어지게 하고 어, 교회에서도 멀어지게 하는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예배의 자리를 지키려고 더욱 노력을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다 그렇게 할 수 있죠? 어, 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은 그렇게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기도함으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